네, RPM 100쪽에 801번 문제입니다. 벌써 100쪽이네요. 자, 801번 문제는 A랑 C랑 그 다음에 각 B가 주어져 있는데 문제에서 물어본 게 외접원의 넓이를 물어봤어요. 외접원의 넓이는 우리가 사인 법칙을 통해서 찾을 수가 있기 때문에 자, 먼저 주어진 애들을 가지고 소문자 B의 값을 찾아야 될 것 같아요. 소문자 B를 찾아야, 그래야 우리가 sin B분의 B가 2R과 같다라는 사인 법칙의 원리를 이용해서 외접원의 반지름을 찾을 수 있거든요. 자, 그럼 소문자 B를 찾기 위해서 자, B제곱은 으로 시작하는 코사인 법칙을 써보겠습니다. 그럼 B제곱으로 시작하면은 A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2AC 코사인 B. 자, 요게 이제 코사인 법칙이죠. 그럼 그대로 집어넣으면은 36 더하기 9 빼기 2 곱하기 6 곱하기 3 곱하기 코사인 60. 자, 코사인 60이면 2분의 1이니까 요렇게 요렇게 지워주면 되겠고, 그럼 요 계산해보면은 얘가 마이너스 18이니까 27이 되겠네요. 그러면 B 값이 3루트 3이죠. 이거는 이제 그 삼각형의 변의 길이기 때문에 음수가 될 수 없습니다. 무조건 양수니까 B는 3루트 3이고, 자, 그럼 여기 사인 법칙에다 그대로 적용을 시켜보면 사인 60도분의 3루트 3 이렇게 되는 거니까 2분의 루트 3분의 3루트 3이죠. 그러면은 루트 3 이렇게 지워버리고 나면은 2분의 1분의 3인 거니까요. 6이 되겠습니다. 요게 2R과 같다. 그러면 외접원의 반지름은 3이라는 얘기고요. 외접원의 넓이는 9파이 3번이 되겠습니다. 네, 802번 문제입니다. 요거는 이제 B, C, 그 다음에 각 B가 주어져 있고 A의 값을 구하시오라고 했죠. 이제 코사인 법칙이 익숙하지 않은 친구들은 A 값을 구하라 그랬으니까 A제곱으로 시작하는 코사인 법칙을 쓰면 되나? 해가지고 이렇게 시작을 해보면 A제곱으로 시작하는 코사인 법칙에는 코사인 A가 반드시 들어가죠. 그쵸? 요걸로 시작하면 얘가 꼭 들어가죠. 근데 우리는 지금 알고 있는 각도가 B밖에 없기 때문에 A를 구한다고 해서 A제곱으로 시작하시면 안 풀려요. 자, 내가 알고 있는 각이 B 하나라면 무조건 B제곱으로 시작하는 코사인 법칙을 써야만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B제곱으로 시작하는 코사인 법칙을 쓴다면 자, 여기다가 하나씩 집어넣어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B제곱은 지금 3루트 2의 제곱이니까 18이죠.
A제곱은 얼마인지 몰라요. C제곱은 2루트 3의 제곱이니까 12 마이너스 2 곱하기 A 얼마인지 모르고 C가 2루트 3, 그 다음에 코사인 60, 코사인 60이면 2분의 1이네요. 그쵸? 2분의 1. 그럼 역시 이렇게 하나 지워질 거고 남아있는 식을 잘 정리해보면 a제곱 마이너스 2루트 3a 그리고 마이너스 6 이렇게 됩니다. 근데 이게 이제 a에 대한 2차 방정식인데 인수분해가 잘 안 돼요. 그죠? 인수분해가 안 되면 뭐 근의 공식을 써서 답을 찾으면 되겠죠? 근의 공식의 짝수 공식을 써보면 1분의 생략하고 마이너스 b prime이니까 루트 3 플마 루트 b prime의 제곱 마이너스 ac 이렇게 되니까 오히려 뒤에 있던 루트가 3이 됩니다. 그래서 루트 3 플마 3. 자, a 값이 이렇게 나왔는데 그렇다고 두 개를 다 쓰시면 안 되는 게 우리가 찾고 있는 a는 삼각형의 한 변의 길이거든요. 따라서 음수가 될 수 없죠. 그러면 양수값만 골라서 루트 3 플러스 루트, 아니 플러스 3. 네, 요렇게 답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803번 문제입니다. 평행사변형이죠. 평행사변형이기 때문에 갖고 있는 성질이 요게 60도라면 60도와 이웃하는 각, 요 각은 합이 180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120도가 되겠고요. 요 길이가 5라는 것을 생각해 보면, 자, 우리는 요 삼각형에서 코사인 법칙을 통해서 요 변의 길이를 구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 x제곱으로 시작하는 코사인 법칙을 그대로 적용해 볼게요. x제곱은 3의 제곱 더하기 5의 제곱 마이너스 2 곱하기 3 곱하기 5 곱하기, 자, 코사인 120 자주 나오죠. 코사인 120은 마이너스 코사인 60입니다. 그러니까 마이너스 2분의 1이에요. 그럼 여기에 마이너스 2분의 1이 들어갔다면, 자, 요렇게 마이너스 2분의 1 들어갔다면 요 마이너스는 얘하고 플러스가 돼버릴 거고요. 2가 이렇게 사라지면 됩니다. 그러면 34 더하기 15니까 49네요. x제곱이 49, x는 7 이렇게 딱 떨어지게 나오겠습니다. 804번 문제입니다. 자, 이렇게 원을 하나 그렸고요. 원에 내접하는 삼각형을 하나 그렸는데 여기서 A라는 각이 지금 둔각이라고 했죠. 그래서 둔각, 여기가 지금 둔각이죠. 둔각이 들어가 있는 삼각형을 하나 그렸습니다. 그럼 여기를 이제 꼭지점 A라고 볼 거고, 그럼 이제 나머지 두 변이 B와 C가 될 텐데 문제에서 C 값이 B의 두 배다 그랬으니까 C가 더 긴 변이죠. 그러면 요 변의 길이가 이제 C가 되겠고 요 변의 길이가 소문자 B가 되겠죠. 그럼 저 마주보는 꼭지점이 C, 마주보는 꼭지점이 B가 되고요. 자, 요 변의 길이가 이제 소문자 A인데 A가 7루트 3인 요런 상황입니다.
자, 그럼 이 그림에서 우리가 지금 그 B의 값을 찾기 위해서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냐면 코사인 법칙을 <clears throat> 쓰려면 각 하나는 최소한 알아야 되거든요. 그쵸? 근데 지금 어느 각도 모르니까 이 반지름의 길이가 7이다라는 조건을 먼저 활용해가지고, 자, 반지름의 길이가 있으면 우리가 그 사인 법칙을 적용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출발해 볼게요. sin a분의 a가 2r과 같다. 요것부터 시작을 해보면, 자, sin a 얼마인지 아직 몰라요. 자, 하지만 a랑 마주보고 있는 변이 7루트 3이니까 여기가 7루트 3이고 외접원의 반지름이 7이니까 7이 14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은 7로 양변 한번 나눠주면 이렇게 되고, 자, 요 자리와 요 자리는 자리를 바꿀 수 있으니까 자리 바꿔버리면 결국 2분의 루트 3이 요게 sin a가 됩니다. 자, 그러면 sin a가 2분의 루트 3인데 a가 둔각이에요. 그죠? 둔각이면서 sin 값이 2분의 루트 3, 120도네요. 그죠? 여기가 120도가 되겠습니다. 그럼 여기가 120도인 걸 안 다음에 이제 각 하나를 알았으니까 이제 우리는 여기에서 코사인 법칙을 한번 돌려볼게요. 코사인 법칙을 쓰는데 B를 찾는다고 해서 B제곱으로 시작하면 안 된다 그랬죠? 우리가 코사인 법칙을 쓸 때는 내가 알고 있는 각도가 기준이 되는 겁니다. 나는 A라는 각도를 알고 있기 때문에 A랑 마주보고 있는 요 놈으로 시작하는, 자, A의 제곱으로 시작하는 코사인 법칙을 써보도록 할게요. 그럼 일단 식부터 써놓고 적용할게요. 이렇게 되고 마이너스 2bc의 코사인 A잖아요. 그러면 A제곱은 요거 제곱이니까 147. 그 다음에 B제곱은 그냥 B제곱이라고 쓰시고 이 C제곱을 쓸 때 그때 이제 요 조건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C가 2B하고 같다 그랬으니까 C제곱이란 4B제곱과 같겠죠. 이렇게 쓰시고 마찬가지로 요 부분을 쓸 때도 요 C자리를 2B로 바꿔치기 해서 쓴다. 그렇게 생각하면 마이너스 4B 제곱이 되겠네요. 그죠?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에 코사인 A, A가 지금 A가 120도인 상황이니까 코사인 A는 마이너스 2분의 1일 거예요. 그죠? 여기에 곱하기 마이너스 2분의 1이 이렇게 붙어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러면은 <clears throat> 147은 자, 요거 마이너스 이렇게 플러스로 바뀔 거고 여기서 2 하나 이렇게 약분시켜주면 되는 거니까 b제곱에 4b제곱에 2b제곱이에요. 그러면 7b제곱이 되네요. 7b제곱. 그럼 b제곱이 21이라는 거니까 b는 루트 21 이렇게 나오겠습니다. 그러면 답은 2번이 되겠네요.
네, 805번 문제입니다. ABC에 대한 식이 두 개가 나왔죠? 자, 미지수가 3개고 식이 2개일 때는 ABC의 값을 정확하게 못 찾아도 ABC 사이의 관계, 그죠? 관계는 알 수 있다. 자, 그럼 여기서 하나가 소거되게 만들 거니까 위의 식에다가 두 배를 하겠습니다. 자, 위의 식에다가 두 배를 하면 그러면 6a 플러스 4b 마이너스 6c가 0이죠. 그러면 그대로 둘이 더하면 되겠죠? 더해주면은 10a b 사라졌고 마이너스 5c가 0이다. 이렇게 되는 거니까 그러면은 5c가 10a랑 같으니까 c가 2a랑 같네요. C가 2a. 그럼 c가 2a하고 같다라는 것을 여기다 그대로 넣어볼게요. 여기다가 2a를 집어넣으면 그러면 요 식이 어떻게 되냐면 6a 마이너스 4b는 0이다. 이렇게 되죠. 그럼 결국 b는 2분의 3a 이렇게 정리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a와 c 사이의 관계, b와 a 사이의 관계가 나왔죠. 그러면 그걸 이용해 가지고 우리가 코사인 a의 값을 찾을 건데, 자, 코사인 a를 일단 코사인 법칙으로 써보면 2bc분의죠. 2bc분의 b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a제곱 이건데 여기서 자, 집어넣으면 되죠. c 자리에다가 2a 집어넣고 b 자리에다가 2분의 3a 집어넣고 a는 그냥 a로 냅두고, 그죠? 그러면은 분모가 2 곱하기 2분의 3a 곱하기 2a 이렇게 되고요. 분자는 b제곱이니까 4분의 9a제곱 플러스 c제곱이니까 4a제곱 거기서 빼기 a제곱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그러면 분모는 6a제곱이고요. 분자는 요게 3a제곱이니까 얘랑 더하면 4분의 21a제곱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a제곱 지워버리고요. 요게 24분의 21이니까 24분의 21 3으로 약분시키면 8분의 7 이렇게 찾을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항상 머릿속에 미지수가 3개인데 식도 3개가 있으면 ABC가 정확히 나오죠. 미지수가 3개인데 식이 2개밖에 없다? 그럼 이거는 비율까지만 찾으라는 겁니다. 관계까지만. ABC 사이의 관계 거기까지 찾으신 다음에 문제를 푸시면 됩니다. 자, 806번 문제입니다. 806번 문제는 요거 대 요거 대 요거가 5 대 7 대 6이다 이렇게 했었는데, 이렇게 조건이 주어졌는데 요럴 때 우리가 제일 흔히 푸는 방식은 요런 거죠.
A 플러스 B가 진짜 5는 아니지만 여기다가 어떤 상수, 비례 상수에 해당되는 문자를 하나 이렇게 붙여주고 여기도 붙여주고 여기도 붙여준다면 그때는 요놈의 값이 정확히 5K가 되고 요놈의 값이 정확히 7K가 되고 요놈의 값이 정확히 6K가 된다 라고 말할 수가 있거든요. K를 붙여주면. 자, 그런 식으로 해서 이걸 세 개의 등식으로 바꾼 다음에 등식이 지금처럼 이렇게 예쁘게 순환하는 모양으로 A, B, B, C, C, A 이런 식으로 돌아갈 때는 요거를 통째로 더해버리면 좀 간편하게 해결이 가능하죠. 그럼 A, B, C가 두 개씩 더해지니까 요게 18K가 되겠고요. 그러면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9K가 되겠네요. 그러면 A, B 두 개 더한 게 5K인데 세 개 더한 게 9K니까 아하, C가 그럼 4K. 같은 방식으로 여기다가 A 하나 더했더니 2K만큼 늘어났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B 하나 추가했더니 3K만큼 늘어났죠. 자, 이렇게 A, B, C를 모두 한 문자로 표현이 가능합니다. 그러면 얘네 셋을 그대로 이용해가지고 우리가 코사인 B 찾으면 돼요. 자, 코사인 B를 구하는 코사인 법칙이 2AC분의 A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잖아요. 여기다 이것들을 그대로 집어넣는 거예요. 그러면 분모가 2 곱하기 2K 곱하기 4K분의, 자, 분자는 4K제곱 더하기 16K제곱 빼기 9K제곱 이렇게 써지거든요. 그죠? 따라서 분모가 16K제곱이고요. 분자는 20에서 11K제곱 이렇게 되겠네요. 이렇게. 그쵸? 그러면 K제곱 날라가니까 코사인 B의 값은 16분의 11, 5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네, 807번 문제입니다. 자, 807번은 세 변의 길이가 주어져 있고 요 삼각형의 외접원의 반지름의 길이를 구하세요 라고 했으니까 외접원의 반지름 하면 우리가 생각나는 건 사인 법칙이죠. 자, 사인 법칙 중에 사인 A분의 A가 2R이다. 물론 B분의 B 할 수도 있고 C분의 C 할 수도 있지만 그냥 딱 A로 시작하는 식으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sin A를 찾기 위해서 코사인 A의 값을 활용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코사인 A를 코사인 법칙으로 찾아보면 바로 쓸게요. 2 곱하기 BC분의 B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A제곱 이렇게 되죠. 그죠? 그럼 분모는 70이 되고요. 70분의 이게 얼마인가요? 25에다가 49에다가 16을 빼는 거니까 9, 58이 되겠네요. 그쵸? 그러면 35분의 29입니다.
와, 그럼 이걸 가지고 이제 sin A를 찾아야 돼요. sin A. sin A를 찾는데 요걸로 찾아볼까요? sin A를 이렇게 쓸 수 있죠. 루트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A. 이거 가능하죠? 아니면 뭐 삼각형 그려가지고 피타고라스 돌려도 되고요. 자, 그럼 요걸로 찾아보면은 루트 1 마이너스 35의 제곱분의 29의 제곱 이렇게 써질 거예요. 그러면 분모에 있던 35는 바로 내보내고 루트 밖으로, 자, 분자는 루트 안에서 35제곱 빼기 29제곱이에요. 그럼 이거 합차 공식으로 35 빼기 29, 35 더하기 29 이렇게 쓸 수가 있고, 그러면은 루트 안에서 6 곱하기 64네요. 근데 64는 8의 제곱이니까 이거는 35분의 8루트 6이다. 이렇게 sin A의 값을 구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sin A분의 A 요거 계산해가지고 이제 외접원의 반지름 찾을 거니까, 자, 외접원의 반지름 ER은 sin A분의니까 35분의 8루트 6 분의 A가 4였죠. 이렇게 되겠네요. 그쵸? 그러면 요거랑 요거랑 미리 약분시켜버리면 이렇게 되는 거니까 2루트 6분의 35가 되겠고요. 유리화 시켜주면은 12분의 35 루트 6 이렇게 되고, 자, 마지막으로 2로 나눠주면 이제 외접원의 반지름이 나오겠네요. 그래서 2로 나눠주면 요거는 24분의 35 루트 6, 네, 요것이 답이 되겠습니다. 이제 계산이 조금 이렇게 지저분할 수 있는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우리가 처음에 구한 하나의 그 각도 sin A 골랐으면 이걸 가지고 끝까지 계산해 주시면 답은 나옵니다. 808번 문제입니다. 아주 약간의 공간 지각력만 있으면 되는 문제인데, 지금 여기 세타가 이렇게 지금 FCH라는 각인데요. 그럼 이 세타를 포함하고 있는 삼각형이 어떻게 생긴 거냐면, 우리가 이렇게 FH를 그어가지고, 자, 요 삼각형이 지금 세타를 포함하고 있는 삼각형이죠. 근데 이 삼각형을 잘 들여다보면 FC라는 변의 길이하고 CH라는 변의 길이가 똑같습니다. 그죠? 왜냐하면 요 변의 길이도 3이고 요 변의 길이도 3이잖아요. 그러면서 높이가 6인 거니까. 그러니까 CFH라는 삼각형은요, 우리가 밖에다 꺼내서 그린다면, 자, 요렇게 생기는 이등변 삼각형인 거예요. 여기가 C, 여기가 F, 여기가 H. 자, 요런 모양인데 여기의 길이를 직접 찾아보면은, 자, 여기가 지금 3이죠? 3이랑 6을 가지고 피타고라스를 돌리면 되는 거니까 이거 3루트 5가 될 거고요.
이쪽도 똑같아요. 그죠? 이쪽도 요렇게 생기는 직각삼각형의 빗변이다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여기도 3루트 5가 될 겁니다. 자, 근데 밑에 있는 FH라는 변은 요 변의 길이는 여기도 3이고 여기도 3인 직각 이등변 삼각형의 빗변이죠. 그래서 여기는 3루트 2가 돼요. 자, 요러한 상황에서 요각을 세타라고 했을 때 이때 코사인 세타의 값을 구해야 되는 상황이에요. 근데 이 그림에서 이제 코사인 세타를 그 코사인 법칙 한번 쓰면 나오겠죠. 나오는데 지금 삼각형의 모양을 보니까 여기도 3루트 5, 여기도 3루트 5, 여기는 3루트 2잖아요. 그럼 우리가 이걸 3으로 한 번씩 나눠가지고 이렇게 만든다면 물론 삼각형 자체의 크기는 줄어들겠죠. 하지만 이 각도에는 변화가 없을 겁니다. 따라서 코사인 세타의 값은 3을 붙여놓은 상태로 계산하나 아니면 3을 지운 상태로 계산하나 똑같을 거예요. 그래서 계산하기 편하게 3을 지워버리고, 자, 그리고 코사인 세타의 계산을 시작하면 2 곱하기 루트 5 곱하기 루트 5분의 자, 루트 5제곱 더하기 루트 5제곱 빼기 루트 2제곱 이렇게 되겠네요. 그쵸? 그러면 10분의 8 이렇게 되니까 5분의 4 해서 답은 4번 계산이 됩니다.